민생회복 소비쿠폰 스미싱 경고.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사칭한 스미싱, 스팸 문자를 주의하세요. 정부 및 카드사 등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온라인 신청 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국민께 URL, 링크 등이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습니다. 예시 문자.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안내. 귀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대상자에 해당되므로 온라인 센터 에이치티티피에스 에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URL 케이알 이십오 와이피 삼 큐 일. 스미싱 문자가 아닌지 확인합니다. 문자 뒤에 인터넷 주소가 있으면 정상 문자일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 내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지 마세요. 스미싱이란 악성 앱 주소가 포함된 휴대폰 문자를 전송 후 사용자가 앱 설치 또는 전화를 하도록 유도하여 금융정보, 개인정보 등을 탈취하는 수법. 신고전화 백십팔 상담센터.